어떤 레고가 들어있냐고요? 후아! 국내 1호 올드 트래포드 경기장입니다. 한국 축구의 아이콘, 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ambassador 해버지 전설의 박지성 선수가 뛰었던 맨유 팬들에게 꿈의 극장이라고 불리는 올드 트래포드 경기장이 레고로 출시됩니다. 3898piece로 출시되는 이번 올드 트래포드 경기장은 레고 성인 팬들뿐만 아니라 맨유의 축구 팬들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기가 막히는 아이템 되겠네요. 600대1 스케일로 만들어진 이 레고엔 트래포드 경기장의 아주 중요한 부분까지도 전부 다 표현되어 있습니다. 관중석 스탠드, 경기장, 유나이티드 트리니티 동상, 맷 버스비 동상, 뮌헨 기념시계, 알렉스 퍼거슨 스탠드, 뮌헨 비행기 참사 추모 flag, 아디다스 관중석 스탠드, 구단버스. 다 만들었을 때 길이는 47, 폭은 39, 높이는 19cm라고 하니 상당히 클 것 같네요.
이번에 나오는 올드 트래포드 경기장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마찬가지로 상징적이며 레고를 통해 경기장을 살릴 수 있어서 자랑스럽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렸을 때 레고를 갖고 놀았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레고 디자이너들이 정말 세심한 부분 하나하나까지 만들어줘서 레고 팬들과 맨유 팬들 모두에게 큰 인기를 끌 것 같네요. 발매 시간은 미국 시간 기준으로 VIP 대상 먼저 16일부터 판매가 들어가며 일반 회원 구매는 경기장 개장 110주년 기념일인 2020년 2월 1일부터 판매가 들어간다고 하네요. 아마 한국에서는 2월 1일에 전국 레고 스토어와 온라인 레고 공식 홈페이지에 풀릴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발매 예상 가격은 36만 9천원이며 40만원을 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여러분들께 최대한 빠른 리뷰를 보여드리기 위해 국내 1호 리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사실 벌써 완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좋아 좋아 좋아. 자, 심층 리뷰는 다음 편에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레고 덕후가 생긴다면 성공! 레고도사 꾸삐였고요. 올드 트래포드 리뷰 많이 기대해주세요. 굿바이! 이거 동상도 있어요, 동상. 아, 진짜 죽입니다.